안녕하세요. 홍구티비 강소장입니다. 지난 편에는 탕정 포스코 더샵 인피니티 시티 사업 개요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오늘은 음, 당첨이 돼야 되겠죠. 당첨 전략에 대해서 해보고요. 당첨자 발표 후 초피가 어느 정도 될 건지 초피 예상은 다음 편에 하고요. 그 다음 편에는 초피로 매도 매수 할 때도 이제 전략이 필요하겠죠. 어, 매도 매수 전략 알아보려고 합니다. 특별공급은 특별공급 대상자만 가능합니다. 기관 추천 다자녀, 신혼부부, 생애 최초, 노부모 봉양 이런 것들인데요. 다 무주택이어야만 가능합니다. 특별공급 시 유의사항이 있습니다. 한 세대에서 두 명이 신청하시면 안 됩니다. 한 명만 신청하셔야 돼요. 두 분 신청하셔서 당첨이 되면 두 분 다 부적격 처리가 됩니다. 요거 유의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어, 가점이 좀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가점이 되시는 분들은 특별공급에 한 명 신청하시고 그 다음에 일 순위 때 두 명 다 신청하셔서 아까운 가점을 어, 날리지 않으시기를 예, 당부드리겠습니다. 특별공급이 끝나면 이제 일 순위 청약이 있는데 가장 최근에 대광 로제비앙이 어, 이십이일 날 당첨자 발표가 나서 가점이 나왔습니다. 요 가점 한번 보시겠습니다. 가점 결과인데요. 팔십사 에이 타입이고 최저 점수가 오십칠 점, 최고가 칠십일 점, 평균 육십삼 점 칠 일 대 일 나왔고요. 팔십사 비 타입입니다. 팔십사 비 타입이 오십삼 최저, 그 다음에 최고 육십칠 점 나왔습니다. 포스코 더샵 같은 경우는 이제 팔십사 에이, 비, 씨, 그 다음에 구십육 이렇게 있는데, 뭐 구십육은 이제 추첨제니까 상관이 없고, 팔십사 에이, 비, 씨 했을 때 선호도가 지금 얘가 일 등이고요. 그 다음에 팔십사 에이가 이 등, 팔십사 씨가 삼 등 이렇게 되는데, 대광 같은 경우는 천안과 아산이 다 들어왔기 때문에 값, 점수가 좀 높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여기서 조금씩 낮춰서 팔십사 비 같은 경우는 한 오십 점대 한 초중반, 는 오십 초반, 그 다음에 팔십사 씨 같은 경우는 아, 사십 점대 후반 정도 가점이시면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합니다. 그래서 이제 일 순위 청약을 하실 때 점수가 이제 되시는 분들은 그 중에서 이제 골라서 내가 원하는 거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점수가 안 되는 분들, 사십 퍼센트는 가점제, 육십 퍼센트는 이제 추첨제인데, 팔십사 에이가 지금 추첨으로 남는 세대수가 백칠십이 세대, 팔십사 비가 팔십 세대, 팔십사 씨가 사십일 세대, 구십육 타입이 지금 추첨으로 남는 게 백오십구 세대. 세대수는 지금 팔십사 에이가 제일 많아요. 구십육 타입보다. 구십육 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 삼백 통장이고요. 지금 팔십사 통, 팔십사는 이백짜리 통장인데 삼백짜리 통장은 밑에 팔십사까지도 다 가능하고요. 그래서 삼백 통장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구십육 타입을 할 거냐, 아니면 팔십사 타입을 할 거냐 이제 고민을 하시는 건데, 그 중에서 이제 세대수로만 따지면 백칠십이, 백오십구. 그래서 확률은 지금 팔십사 에이가 숫자상으로는 많은데, 그런데 이제 청약할 때 보면 일반적으로 가장 먼저 청약하시는 분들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A타입을 청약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A타입 경쟁률은 일반적으로 세게 나옵니다. 그리고 이제 구십육 타입 같은 경우도 많이 넣으십니다. 대관 같은 경우 봤을 때 이제 선호도가 지금 B타입이 좋긴 한데 A타입을 무조건 청약을 한단 말이죠. 그래서 팔십사 에이비 같은 경우는 경쟁이 치열할 겁니다. 그러면 팔십사 씨 타입이 구멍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일반론입니다. 근데 대신 이제 선호도는 좀 떨어지죠. 그래도 당첨이 되고 봐야 되겠죠. 그래서 당첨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팔십사 씨 타입으로 청약을 하실 가능성이 높고요. 팔십사 비하고 A는 이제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. 구십육 타입은 이제 보통 이제 소신껏 당첨자 발표가 나는 시점에 요 당발 시점부터 정당 계약할 때까지 우리 일일구 부동산은 현장에 계속 있을 겁니다. 그래서 현장에서 가장 빠른 정보, 프리미엄 정보랑 매도 매수 정보, 빠른 정보 알려드리도록 할 수 있겠습니다. 여기까지 홍구티비 강소장이었고요. 다음에는 초피 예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